오, 오. 작가도 그릴 때 행복했던 그림이었다. 얘는 하얘가지고 그리기 너무 어려워요. Hi hi, 어서오세요. 다들 어서 오삼. 지금 날씨가 이래요. 엄청 더워요. 갑자기 이렇게 됐어요. 선풍기 좀 틀어놓고 하니까 버틸만 해요. 오늘 저희가 강아지인지 아쿵이 집을 오늘 좀 지어보려고 준비를 해왔거든요. 미리 이제 선 재단을 하고 이틀에 걸쳐서 아쿵이 집을 만들 거예요. 아쿵이가 십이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살짝 중형견? 만들기 위해서 제가 좀 이제 생각했던 거는 통풍도 잘 됐으면 좋겠고, 신경 많이 이번 썼던 게 좀 이제 아쿵이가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사이즈 정하는 게 제일 어려웠거든요. 다리를 좀 뻗으면서 몸을 말아서 자더라도 넉넉하게 할 수 있게끔 그걸 했고, 제가 좀 참고한 디자인인데 빗살처럼 비치는 대신에 이렇게 개방감 있게만 좀 느낌을 주려고 했거든요. 이 스타일대로 제작을 해볼 거예요. 또 오랜만에 하려니까 두근두근거리고 궁질궁질하거든요. 이번 프로젝트에 제가 왜 또 설레면서 떨리냐면 제가 바로바로 도장을 시켰어요. 불도장. 불도장을 하나 해가지고 공식적으로 나의 품목이다라는 걸 딱 나무에다 각인을 시키는 거는 똑같은 거죠. 음. 뼈대 먼저 제작을 좀 할 거고, 주변에 이제 외장 마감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할 거예요. 편백나무를 준비했어요. 고정은 거의 필수로 해줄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메! 이렇게 지금 벽체가 두 개가 완성이 된 거거든요. 짜자잔. 사람 집 지을 때도 뭐 해요? 천장! 지붕도 그 박공지붕이라고 하죠. 게이블 래프터로 제가 재단을 해줄 겁니다. 얘를 먼저 봐가지고. 그렇다면 이제 저기 벽체는 다 썼으니까 지붕이 올라가야죠. 맞죠? 지붕을 어떤 모양으로 할 거냐면 세모 모양으로 할 거거든요. 딱 이 모양으로 할 거예요. 아, 냄새 좋다. 이렇게 요 모양, 요 모양이요라, 요것이요라, 지붕이요라. 짜자잔. 자, 이제 이거를 고정을 해야 되는데
이걸로 가공 좀 시켜놓고.
어, 나 되게 무거울 거라 생각했는데
엄청 가벼워. 한 손가락으로 이렇게 손으로 들어봐. 오! 손가락.
손가락을 들은 거 봤어요? 진짜 겁나 가벼워. 오케이, 된 건가 빼야 돼?
응.
에이에스 그것은요, 받고 나서 이 한 시간 후까지만 가능해요. 왜 한 시간인 줄 알아요? 애프터 서비스가 필요 없게끔 줄 거니까요. 멋있죠? 두구두구 동동동동. 짜자잔. 자, 고품격 피톤치드가 뿜어지는 편백나무로 만들어진 골조고요. 골조로 잡아주니까 여기 위에 이제 실링까지, 앞에 보면 여기 천장. 이렇게 우선 오늘 골조 작업은 끝이 났습니다. 이거 오늘 와, 페인트 칠은 아니고 스테인, 이게 수성 스테인. 어제 말씀드렸던 그 벽체예요. 잘 칠해줬죠. 오늘 또 저희가 할 거는 이제 그림 그리기. 그래서 아빠가 어제 그림판도 어, 만들었어요. 이 상태에서 그림을 그려줄 거예요. 어, 비 온다! 비 와! 뚠뚠뚠뚠뚠. 이 사진이 아쿵입니다. 이 사진으로 제가 아쿵이를 그릴 것이에요. 두구두구동동. 이게 최대한 사실적으로 좀 그 아쿵이의 모습을 그리려고 했어요. 아쿵이에요. 좀 마를 때까지 남겨뒀다가 붙여요. 완성이 됐슈. 어, 이렇게. 귀여워, 귀여워요. 말라라. 오, 오. 이게 이제 지붕 위에 올라올 느낌이 목재 느낌을 좀 살린 거 일부러. 이제 조립해보려고요, 아빠랑. 아빠! 아빠! 아따, 허리. 됐지? 완성했슈! 뻥, 짹짹, 뻥, 짹. 뚜루루루. 제이제이크래프트 뚜, 뚜루루뚜. 이제 이거는 제이제이 크래프트, 저희가 이제 불도장을 제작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공소, 제이제이 제작소 같은 느낌의 이제 목공 아이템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이 강아지가 이 집에 살 강아지, 이 강아지를 그리면서 되게 행복하게 그렸어요. 특히 이 눈에 무슨 그 에메랄드 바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리는데 좀 눈을 그리는데 특히 행복했어요. 작가도 그릴 때 행복했던 그림이었다. 얘는 하얘가지고 그리기 너무 어려워요.
아니거든. 핑크색이거든. 냄새나?
응.
좀 씻겨 좀.
여러분.
고양이 많이 시키면 안 좋아. 이렇게까지 오늘 아쿵이 집 만들기 완성을 시켰고요. 저도 그림 그림 중에 이렇게 동물을 처음 그려봐요. 아, 아니다. 나 동물 많이 그려봤네. 제가 용, 용이랑 용을 좀 많이 그렸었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어, 그린 강아지는 처음이에요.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바!
어디 있어?
Good night. 우선 이 집을 쓸 친구는 이제 조금 열두 살 정도가 되어가지고 이제 눈이 조금 안 보이기도 하고 아픈 것도 좀 많다고 해서 어떻게 하면 조금 최적화시켜서 만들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우선 첫 번째로 좀 그 답답하거나 아니면 조금 너무 이렇게 폐쇄적이게 만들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가 좀 넓어요. 안에 보면은 안에 사이즈가 조금 실제 이제 강아지의 사이즈보다 조금 큰데 주인분도 조금 강아지를 자주 확인해 줄 수 있고, 그리고 만약에 먼지 같은 게 좀 쌓인다 싶으면은 손 같은 것도 쉽게 넣어서 여기 내부를 좀 이렇게 봐주고 청소해주고 할 수 있는 사이즈를 해주기 위해서 좀 크게 했고, 앞으로도 나갔다 뒤로도 나갔다 할 수 있도록 좀 그거를 설계했어요. 여기 보면은 살짝 창살처럼 여기가 이렇게 뚫렸거든요. 여기 자연빛이 들어가서 좀 안에 내부가 되게 밝을 수 있게 지붕은 좀 이렇게 덮어주고 벽만 조금 이렇게.